사순절 다섯 번째 주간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 방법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기도가 사라져가는 시대입니다. 템플 감독이 캠브리지 대학에서 설교를 해야 했습니다. 그때 무슨 설교로 세계적인 석학들이 모인 이 자리에서 말씀을 전가할까 고민하다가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청년이 와서 따져 물었습니다. 목사님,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이런 과학의 시대에 기도가 응답된다 그런 설교를 하십니까? 기도가 응답되는 것은 우연입니다. 어쩌다 그렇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기도는 응답이 아니고 우연히 그렇게 돼가는 요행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템플 감독이 자네 말도 참 일리가 있다. 그런데 나는 기도하지 아니하면 우연도 생기지 아니하고 기도하면 우연이 생기는데 나는 그것을 위해서 기도할 수밖에 없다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한 청년의 이야기는 지금 이 시대를 대변하는 이야기입니다. 하여 우리는 이 시간 기도의 방법을 새롭게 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예수님께서 기도의 세 가지 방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구하라 하셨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구하라라고 하는 원어를 살펴보면 아이테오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이것은 간청하다, 구하다, 요청하다, 갈망하다, 바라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십니다. 이것은 한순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5절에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할 때에 주님 주시겠습니까? 하나님 주시겠습니까? 이렇게 미안한 마음으로 할 것이 아니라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요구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물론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하는 것은 사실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심으로 우리는 당당하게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 주시는 좋은 아버지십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에게 우리 하나님은 좋은 아버지십니까? 아버지의 사랑을 풍성하게 지금 경험하고 살아가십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고백하며 살아가십니까? 그렇지 못하고 마음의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자리를 잡고 자꾸 이런저런 두려움으로 사로잡힌다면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지 못하고 살아간다는 반증입니다. 엄마 품에 안겨있는 어린 아기는 총알이 빗발치는 전쟁터라다 할지라도 새근새근 평안하게 잠을 잡니다.
아버지 손을 잡고 가는 어린아이는 아무리 한밤이라도 무슨 밤이라 할지라도 두려움에 떨지 않고 밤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유형의 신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고아 같은 신자가 있고 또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가는 성도가 있습니다. 고아 같은 성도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는 성도입니다. 큰 문제는 너무 커서 기도하지 못하고 또 작은 문제는 너무 시시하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습니다. 고아 성도는 인생의 모든 문제를 혼자 생각하고 계획하고 혼자 힘으로 처리하려고 하기 때문에 항상 그 마음속에는 불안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성도는 크고 작은 문제 가운데서 항상 기도하기 때문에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의 지혜와 능력을 덧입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고아 같은 성도로 살아가는 사람은 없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아도 내 힘으로 충분히 잘할 수 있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성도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감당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의식적으로 구하여 받는 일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와 부자 관계가 성숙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모와 애착관계가 잘 형성된 아이가 정상적으로 그 인격이 성장해 가는 것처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버지 되신다고 하는 사실을 충분히 경험한 신자는 그의 신앙과 인격이 정상적으로 발전되고 성숙해 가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공기나 비나 햇빛 같은 것들은 특별히 구하지 않아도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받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 일반 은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특별 은총이 있습니다. 특별한 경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학교 등록금이 나왔습니다. 내 힘으로 어떻게 우리 자녀들이 감당할 수 있을까요? 못하지요. 그때는 그 고지서를 보여드리고 청구하여서 받아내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요, 이 우주를 운행하시는 전능자십니다. 그리고 우리 아버지십니다. 그 아버지께 우리의 특별한 사정을 올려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차범근 감독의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간증 내용 가운데 참 가슴에 와닿는 내용을 전하고자 합니다. 국가대표 감독 시절에 시합 전에는 항상 기도하는 모습이 TV 카메라에 잡히곤 했습니다. 그리고 경기 후에는 하나님께 영광, 주님께 감사합니다, 이런 멘트들이 자주 나오곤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을 보고 잘 아시는 도올 김용옥 선생이 공개적으로 비난을 했습니다. 공인으로서 너무 지나치게 종교심을 표출하는 것이 아니냐, 그것은 공인으로서 마땅한 행동이 아니라고 공개적으로 비난했습니다.
그때 이 차 감독이 신문에 이런 글을 썼다고 합니다. 무조건 잘 싸워서 무조건 이겨주기를 바라는 게 모든 국민의 마음이다, 바람이다. 그 기대와 희망을 고스란히 해결하고 충족시켜줘야 하는 게 바로 이 자리이기 때문에 막연하게 느꼈던 것보다 훨씬 무겁고 힘든 자리다. 때로는 가슴이 저며 울 정도로 고독하고 힘들어서 자다 말고 일어나 아내에게 전화를 할 때가 한두 번 아니다. 물론 나는 대범하지도 못하고 보잘것없는 인물이라 그럴 수도 있겠지만 경기를 앞두고 숨이 막히는 고통에 시달리는 것, 그것은 어쩔 수 없는 나의 그릇이다. 그때마다 나는 엎드려 기도한다. 그리고 마음의 평안을 얻는다. 어린아이가 부모님의 손을 잡고 가다가 무섭거나 겁이 나면 그 손을 더 꼭 쥐는 것처럼 지금 나는 내가 믿는 하나님의 손을 꼭 쥐고 도저히 놓을 수 없는 심정이다 라고 하는 반박의 글을 썼다고 합니다. 저는 이 간증의 내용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서 국가대표 감독으로서 얼마나 두렵고 떨리고 그 심적 압박감이 크겠습니까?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런 상황에 처해지게 되면은 하나님과 잡았던 그 손을 더 꼭 쥘 수밖에 없다고 하는 이 차범근 감독의 그 간증, 순수한 신앙이 가슴 찡하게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그것은 국가대표 감독이라도 또 홀릭의 어린아이에게도 동일한 겁니다. 자식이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은 남녀노소 지위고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링컨을 보십시오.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대통령이었습니다마는 하나님 앞에서는 너무나 연약한 어린아이 심정으로 간구하지 않았습니까? 구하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24절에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약속하십니다. 오늘 본문 8절에서도 구하는 네가 받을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구하는 사람에게 주시는데 9절에서 10절에 보니까 어떻게 갚으십니까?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자식을 키우는 부모가 자녀에게 맛난 음식 먹이고 싶어하고 좋은 옷 입히고 싶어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에게 가장 적절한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좋은 것 주시는 우리 하나님께 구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 찾으라 하셨습니다. 7절 말씀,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찾으라고 하는 그 원문을 보면 제테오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제테오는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찾는다고 하는 것은 우리말로 수고를 이야기합니다.
지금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다닐 때는 소풍 갈 때면 항상 마지막 시간에는 보물찾기를 했습니다. 그 보물찾기 할 때 선생님들이 어떻게 하던가요? 점심시간, 아이들 밥 먹는 시간 몰래 가서 범위를 정해놓고 찾기 힘든 곳에 쪽지를 한 가지 숨겨놓지 않습니까? 그리고 찾아라 그러면은 빈둥비둥, 에이, 나에게는 저는 행운이 안 온다고, 뭐 저거 받아서 뭐 하게, 그렇게 빈둥빈둥 노는 아이들이 있고 악착같이 그거 찾아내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어떤 아이는 5, 6개 찾아서 나눠주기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보물찾기라고 하는 것은 내가 만든 것이 아닙니다. 보물은 선생님들이 숨겨놓은 겁니다. 자, 우리가 숨겨진 재능을 찾아내는 것, 우리가 그거 찾아내야 됩니다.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것을 발견해서 우리가 앞장서 나가는 것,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셨던데 그거 찾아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구하는 것과 찾는 것이 병행되어야 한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고향으로 돌아가는 야곱은 형 에서가 군대가 몰고 돌아온다고 하는 그 이야기를 듣고 꼼짝달싹을 못합니다. 이제 영락없이 죽을 수밖에 없었지요. 그렇다고 가만히 앉아서 당할 수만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재산을 절반으로 나누었습니다. 사람도 나누고 재산도 뚝 떼어 나누어서 한 곳이 공격을 당하면 한 곳이라도 살려야지, 그런 생각으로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것으로도 마음이 놓이지 않아 모두 강을 건너보내고 혼자 남아 밤을 지새워 기도합니다. 그 기도가 얼마나 처절하고 극박했던지 죽기 살기로 천사와 붙들고 기도함으로 마침내 그는 응답을 받지 않습니까? 주님은 우리의 기도가 가만히 앉아서 요구하는 단계에 머물러 있지 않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기도가 찾는 단계로 나아가길 원하고 계십니다. 찾는다는 말은 행동을 포함합니다. 기도와 행동은 함께 가야 됩니다. 기도하며 일해야 되고 일하면서 기도해야 합니다. 간절히 구하고 열심히 찾을 때 우리 하나님은 응답해 주십니다. 예컨대 올해 우리가 4명을 만나고 10명을 만나고 그 가운데 한 사람은 꼭 결실을 하자, 여러분들이 작정을 했습니다. 작정을 하고 기도했다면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하여서 우리는 찾아 나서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합니다. 기도했다면은 우리가 열심히 성경을 읽으시고 그 성경 말씀을 붙잡고 묵상하는 시간들을 많이 확보를 하셔야 됩니다. 취업이나 성적 향상을 위해 기도했다면 열심히 공부하고 준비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입술로 하는 기도와 행동하는 기도가 병행해야 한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마찬가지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우리 성경에는 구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만은 영어 성경에는 seek로 되어 있습니다. 찾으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것은 찾는 것입니다. 앉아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지런히 하나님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기도의 확신을 가지고 또 찾으시는 우리 남부교회 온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즘 이슬람이 한국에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대도시에는 영락없이 이슬람 사원이 지금 세워지고 있습니다. 자, 이슬람인들이 이렇게 세계적으로 그 인구가 폭발하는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루에 5번 기도하는 것이 있습니다. 얼마나 그것을 보면 부드러운지 모르겠습니다. 그 사람들은 기도 시간을 정해놓고 또 그 시간이 되면은 모스크라든지 아니면 집에서라든지 아니면 길을 가다가 거리에서라든지 심지어는 비행기 안에서도 그 시간 기도합니다. 자, 이런 종교도 5번씩 기도 생활하는데 우주에서 하나뿐인 여호와 신앙을 소유한 우리는 과연 얼마나 찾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우리 교회에서 실시하는 하루 3번 골방 기도에 성실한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더 기도하기를 원하시면 새벽 기도에 나오십시오. 기도의 양을 채우는 겁니다. 또 중보기도실을 항상 개방하고 있습니다. 릴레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기도의 장을 마련해 두어도 오지 않고 다른 곳에 가야 기도가 있을 것 같다, 살 것 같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교회에 가시면 기도 제목이 참 좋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한 기도, 또 이 나라를 위한 기도, 세계 열방을 향한 기도. 우리가 순종하며 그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묵묵하게 하루에 1시간씩 기도의 시간을 채우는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지금 78명이 있습니다. 참 감사하지요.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찾고 구하라 하나님 명령하십니다. 일본의 유명한 오노 도후라고 하는 서도가가 있는데 이 사람의 일화가 있습니다. 오노 도후는 어렸을 때 서도가가 되겠다는 꿈을 꾸고 열심히 스승 있는 곳으로 오고 갔습니다. 스승은 그에게 바른 자세를 가르치고 또 붓을 잡을 때는 곧게 쥐고 글자 1.1획이라도 쓸 때 내 영혼을 실어야 된다라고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는 하루도 쉼없이 지도를 받았으나 스승은 한 번도 칭찬을 하지 않습니다. 작품을 만들어 선생님께 가져가 그러면 이것이 잘못되었고 여기는 영혼이 없다, 늘 지적만 할 뿐이었습니다. 이렇게 몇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이제 자신감을 상실하고 나는 이제 걸렀다, 나는 이제 끝났다 낙심하여 스승의 집을 떠나 이제 하산을 하게 되는데 그날따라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겁니다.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데 그 혼자 처량하게 길을 걷고 있는데 문득 개구리 한 마리가 앞에서 수양 가지에 뛰어오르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비 오는 날이었으니까 그 가지가 미끄럽겠죠. 개구리가 아무리 수양가지에 뛰어오르려고 해도 미끄러 떨어지고 미끄러 떨어지는 겁니다. 수백 번을 하는 겁니다. 자기도 모르게 오랜 시간을 지켜보고 있는데 저러다가 포기하고 말겠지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끝까지 시도하여서 끝내 버들가지에 뛰어오르는 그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오노도후는 큰 깨달음을 얻고, 그렇다, 나도 서예의 도를 찾고 찾아서 일본 최고의 서도가가 되리라, 새롭게 마음을 다잡고 정진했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낱 미물인 개구리도 버들가지에 오르기 위하여 노력하고 또 노력하는데, 비진리를 추구하는 모슬렘도 하루 5번씩 반복하여 기도하고 있는데, 제1서도가라고 하는 세상 명예를 위해서 찾고 또 찾아서 반드시 그것을 이루고야 마는데, 우리는 세상 그것에 비하여 최고의 고상한 가치를 소유한 사람들이 아닙니까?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3장 8절에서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최고의 가치, 최고의 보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보니까 지금 자기가 지금까지 추구해왔던 지식도 가문도 지위도 로마 시민권도 아무것도 아닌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최고의 고상한 가치를 가지고 있으면서 얼마나 그분을 향하여 기도하고 있습니까? 찬란한 기도의 보화를 품고 구하고 찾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문을 두드리라 그랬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두드리라고 하는 이 헬라어 말은 크루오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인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도는 이런 것입니다. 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순례의 길입니다. 그러므로 그 뜻을 알 때까지 끝까지 인내하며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1장 9절에 19절에 보니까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인내하며 기도하면 우리 영혼을 얻는다 그랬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에 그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흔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도 인내를 이야기합니다. 야고보서 1장 4절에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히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부족함 없게 하기 위해서 인내를 이루라 그랬습니다. 인내 기도는 우리를 더욱 성숙한 신앙인으로 성장시켜줍니다.
영국의 소설가 존 크래시는 564권의 책을 저술했던 사람입니다. 굉장한 사람이죠. 우리가 일생을 살면서 책 한 권 내기도 그렇게 힘들고 부러운 일인데 500권이 넘는 책을 저술했다. 굉장한 은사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이런 책을 저술하기까지 얼마나 거절을 당했느냐면은 753번의 그런 거절통을 받았던 사람이었습니다. 다니엘 포우의 로빈슨 크루소는 20군데 출판사에게 거절을 당했던 작품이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찾고 또 찾아서 마침내는 세상에 빛을 보게 되는 작품이 로빈슨 크루소였습니다. 대동여 지도를 만든 김정호는 인내의 대명사입니다. 일생 동안 이 한반도 전체를 세 번이나 돌았고 백두산을 8번이나 올라갔다고 하는 설이 있을 만큼 인내하며 전국 구석구석을 다녔던 사람입니다. 세상에서 추구하는 성공도 이와 같이 처절한 인내를 강조하고 있는데 하물며 영적 전투를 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 대충대충 하라, 여러분 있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하여 문을 두드리고 또 두드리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인내하며 두드리는 기도는 다른 말로 기도의 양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기도의 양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면은 요한계시록 8장에 보면은 성도들이 이 땅에서 기도하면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와서 그 기도를 담아서 하나님 보좌 앞으로 가지고 갑니다. 그리고 보좌 앞에 놓여 있는 그 단에다가 그 기도를 부어요. 그리고 그 기도가 찰 때까지 천사가 계속해서 그 사람의 기도를 거기에 붓는 것이었습니다. 자, 차고 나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로 나팔 재앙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요즘은 성경은 과학입니다. 과학적으로 증명이 안 되는 것은 없습니다. 몇 년 전에 노벨상을 받았던 그 법칙이 역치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헉슬리와 호지킨이라고 하는 두 사람이 이 법칙으로 인해서 노벨상을 받았던 이론이기도 합니다. 어떤 법칙이냐 하면은 우리의 기도가 쌓이고 쌓이면은 문턱값에 도달하게 되면은 그 문턱값에 도달하는 순간 그것이 넘치고 흘러서 넘쳐 흘러서 의식의 세계에 나타나게 되는 것이 바로 역치의 법칙이에요. 이것은 제가 기도 용어, 신앙 용어로 바꾸어서 그렇지 이 사람들은 신앙인이 아닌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이야기가 성경 말씀 그대로를 옮겨놓는 이야기였습니다. 기도는 중요합니다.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내하며 기도하면 기도의 양이 쌓이고 쌓여서 하나님 보시기에 만족할 만한 때에, 과학적으로 이야기하면 그것이 문턱값에 도달했을 때에 불을 땅에 솟는 거예요. 그때 구원받을 사람은 구원하시고 심판할 사람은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요한계시록 8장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면 승리합니다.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받습니다. 기도하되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의 양을 채우시는 우리 남북의 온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목요일에 눈수술을 받았습니다. 이제 그 가서 이제 쭉 이제 진단을 받잖아요. 검사를 쭉 해보고 나니까 저는 그런 병이 있는 줄도 몰랐습니다. 한 3년 전부터 이 백내장이 서서히 진행되어서 그래도 불편하지만 시간적으로도 여유가 없고 그래서 쭉 지나왔는데 한 3개월 전부터는 아예 한쪽 눈이 안 보이는 거예요. 한 번은 운전을 하다가 그래도 뭐 한쪽 눈이라도 보니까 괜찮다 하고 해서 이 눈을 이렇게 끌다가 깜짝 놀라 사고 날 뻔한 거예요. 눈을 가리는 순간 이 왼쪽 눈이 하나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급히 병원에 가보니까 시력이 나오지를 않았습니다. 거의 시력을 잃은 그런 상태였고, 그래서 빨리 해야 된다. 해야 되는데 문제가 하나 있다. 주맹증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맹증, 야맹증은 들어봤는데 주맹증은 처음 들어봤습니다. 저도. 밝은 곳에 나가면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옛날에 군대도 다 가고 했는데 왜 이런 병이 있을까? 이제 쭉 생각을 하다가 어쨌든 이 수술을 하게 되면 후유증이나 부작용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쭉 해주는데 한 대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이 다초점 렌즈를 끼우게 되면은 색상이 파란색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있다 그런 거예요. 파란색으로도 보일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쉽게 염증이 올 수 있답니다. 사람들이 의사가 이야기하는 대로 잘 지키지 않고 자기 멋대로 뭐 눈을 비빈다라든지 일주일 안에 뭐 물을 넣는다라든지 그렇게 되면 안에서 염증이 생기면 그건 굉장히 골치 아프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우리 뇌가 이런 인공 초점이 들어가기 때문에 잘 인식을 못합니다. 처음에는 적응할 때까지. 그래서 굉장히 흔들리고 또 어지러울 수 있다는 거예요. 또 어떤 데는 이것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다시 그것을 드러내고 재수술을 해야 된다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면 기도 많이 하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고맙다고, 그래도 뭐 이제 합시다. 그리고 이제 우리 당회에다 말씀을 드리고 또 우리 중보기도 하시는 분들에게 쭉 말씀을 드리고 새벽기도마다 기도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딱 하고 이제 일주일 그 중간에 계속 다니면서 쭉 하면서 하는 이야기가, 야, 목사님은 뭔가 다릅니다. 확실히 성도님들이 기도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잘 경과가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도 밝은 그대로 보이고 색깔 그대로 보이고 또 이렇게 흔들리고 하는 것은 아직까지 뇌가 정착되면은 인식을 하게 되면은 그것은 해결될 것이고 참 잘 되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그랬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기도 때문입니다. 성도님들 그 기도가 응답받고 또 그 기도의 양이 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좋은 결과를 하게 해주셨습니다. 저는 마음에 그런 확신이 와요. 기도해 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지금 잘 이렇게 치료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는 계속해서 기도해 주셔서 이렇게 덧나지 아니하도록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3월 26일부터 한 주간 47차 새벽기도 총진군이 진행됩니다.
우리 가슴 속에 품었던 그 열망이 선명한 그림이 될 때까지, 그리고 축복의 발원지에 우리의 기도의 양이 차고 넘쳐 흐르는 그날까지, 그리고 나아가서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참고 인내하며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우리 남북의 온 성도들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기도가 사라지는 이때 하나님께서 친히 가르쳐주신 세 가지 기도 방법을 나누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종말로 치닫고 있는 시대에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순전함으로 예배 삶을 살기 어렵습니다. 기도를 회복하게 하옵소서. 구하고 찾고 기도가 응답되기까지 인내하며 두드리는 기도를 드림으로 믿음 안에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